안녕하세요. 네이쳐콜미 약사TV의 네이처콜미 약사입니다. 그동안 제가 방송을 많이 쉬었습니다. 저에게는 방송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좋은 시기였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저를 너무 기다린 구독자님이 계셨다면 많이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주 1회 방송은 힘들어도 월 1회 방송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최근 약국가에서 개구충제 말기 암 환자에게 도움이 된다는 유튜브 방송으로 펜벤다졸 성분의 파나코어라는 약이 이제 품귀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방송할 내용은 파나코어정이 효과가 있다 없다가 아니고 암 환자들이 왜 이렇게 열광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암 환자들이 진정으로 해야 할 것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말기 암 환자들이 개구충제, 즉 파나쿠어정에 열광하는 이유. 첫째, 본인과 가족들에게는 일말의 희망이고 이미 병원에서조차 치료하기 힘들다고 판정을 내렸기 때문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이겠죠. 그리고 두 번째, 병원에서 항암 치료를 열심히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재발이 되고 전이가 되면서 말기까지 가게 된 것에 대한 병원의 불신이 생겨서이기도 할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어차피 죽을 사람이라면 무슨 짓을 못해라는 마지막 희망 같은 게 있어서 개구충제를 선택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1번과 같은 맥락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 펜벤다졸을 이슈화시킨 유튜브 방송을 본 사람들은 사실 진짜 이 개구충제가 대단한 항암제인 것처럼 생각하지만 사실 암이라는 것이 그렇게 단순한 메커니즘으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암은 결국엔 세포의 노화와 변이와 관련된 것이고 우리 몸에 더 빠른 노화와 변이가 생기는 원인을 제공한 것이 암 발병의 원인입니다. 물론 여기엔 1급, 2급, 3급 발암물질도 있고 과로와 스트레스, 영양 불균형으로 인한 세포의 사멸, 쉬지 못하고 일할 수밖에 없는 환경, 여러 가지 원인들이 암을 유발하는 원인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드는 것이 가장 노화의 원인인 것이고 과거 수명이 50살 정도밖에 안 되었을 때는 암이 발병하기 전에 죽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암의 발병 빈도가 낮았지만 최근 100세 시대가 도래하면서 수명이 연장되면서 암이라는 불청객도 더 많이 나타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100세까지 암에 걸리지 않는 사람도 많습니다. 암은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이 발생할 수 있지만 그래도 건강한 삶을 유지하거나 건강한 유전자를 타고난 사람은 암과 멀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유전학의 발달로 암 유전자를 확인해서 미리 암이 생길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고, 심지어 미국의 유명 여배우 안젤리나 졸리는 엄마와 언니의 유방암의 발병과 본인의 유방암 유전자의 확인으로 암이 발병하기 전에 유방 제거 수술을 해서 전 세계적으로 이슈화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럼 암이 생기기 전에 암이 생길 부위를 미리, 미리 제거한다는 말인데, 내 몸의 모든 부위가 암의 발생 위험이 있다면 다 제거를 해야 할까요? 이런 의문을 가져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어차피 한번 죽을 인생이라면 내 몸을 최대한 아껴서 사용하고 그 죽음을 겸허히 받아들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어쨌든 전 부위를 다 제거하고도 미리 제거하고도 살 수도 없는 것이잖아요. 네. 지금 현재 내 몸에 이상 신호들이 신체 곳곳에서 나타나고 아프면 진통제로 때우고 이상 신호들은 은폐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정말 너무 아파서 문제가 생겨서 병원을 가서 암이라는 진단을 받으면 그때서야 문제의 심각성을 인식하게 됩니다. 즉 암이 생겨야 그때부터 조치를 취하려고 한다는 것이고, 그 전까지는 무슨 암이라는 단어를 입에라도 올리면 암이 생길 수 있다는 생각인지 마치 영화 해리포터에 나오는 볼드모트가 금지어였는데 그런 금지어 수준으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암이 생기지 않을 다른 궁리는 전혀 하지 않으면서 말이죠. 물론 몇몇 사람들은 건강한 생활을 열심히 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밥 먹고 살기 힘든 세상에서 뭔가 나의 질병을 예방하기 위한 휴식과 그리고 30분 이상의 충분한 식사 시간조차도 사치라고 생각합니다. 쉬지 못하고 그리고 식사도 10분 안에 허겁지겁 먹고 있죠. 이것이 내 몸을 위한 가장 기본인데도 그것조차 지키지 못하고 있고 내 몸을 사랑해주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도한 업무 처리, 스트레스 해소 차원의 과음, 그리고 과식, 현실 도피를 위한 밤샘 게임, 유튜브, 드라마 등의 취미생활, 건강에 도움될 것이라고 생각해서 하는 무리한 운동들, 이 모든 것이 사실 내 몸이 안 좋아지면 결과 이르는 것이고, 아프고 회복하기를 반복, 나중에는 변이된 세포, 즉 암세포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암은 절대 갑자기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수년, 수십 년의 세월 동안 내 몸을 못살게 굴어서 내 몸에서 반격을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내 몸에서 암이 생겨서 검증도 되지 않은 개구충제를 찾을 만큼 절박한 상황까지 가지 않도록 지금부터라도 암을 예방할 수 있는 습관을 만들고 나쁜 생활이 있다면 조금씩이라도 교정을 해야 합니다. 술, 담배는 이미 발암물질이고 당연히 백해무익입니다. 그래서 애초에 안 하는 것이 최선이고 이미 즐기고 있다면 끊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리고 파나쿠어정을 말기 암 환자가 찾는데 말기 암 환자에게 정녕 필요한 것은 완치에 대한 희망 고문보다는 본인이 최소한 좋은 음식을 잘 챙겨서 먹을 수 있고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서 체력을 올리는 것이 주안점이 되어야 됩니다. 음식도 못 먹는 사람이 어떠한 약인들 잘 먹을 수 있으며 흡수가 되어서 효과가 발휘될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지푸라기라도 찾고 싶은 심정은 이해합니다. 그렇다고 검증도 되지 않은 동물약을 완치가 되었다고 하는 한 명의 케이스로 희망을 과대포장해도 되는 것일까요? 실제로 말기 암 환자가 나는 자연이다에 나오는 출연자들처럼 산에서 좋은 공기 그리고 음식, 사회 속에서의 스트레스를 벗어나 완치된 사례들도 충분히 있습니다. 근본에 충실하면 현재의 할 수 있는 최선을 충실하면서 현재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본 근본을 하지도 않은 채 오직 개구충제 한 개만 뭔가 명약인들 매달리는 것이 사실 신기루에 가깝고 희망 고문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말기 암 환자 본인과 주변 가족이 이번 이 개구충제 이슈로 암에 대한 관심을 더 가지게 되었는데요. 이것이 다시 한번 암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행복의 파랑새는 멀리 있지 않았듯 암 치료의 희망도 멀리 있지 않고 사실 우리 생활 속에 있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암 환자분들과 가족분들이 사랑으로 환자분의 남은 열생을 편안하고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노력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오늘의 방송은 마치고요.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